스웩. 진짜 콘서트 표 한 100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아, 벌써 100 됐네. 아이고, 아이고, 씨발. 괜찮, 생원 있네. 빨리 코인 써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와! 아! 저 뗐는데.
기분 딱 좋다.
아싸리 제입하죠. 예, 제입해야 돼요. 지금 이제 들어가요. 지금 나가면 돼. 예. 아, 회복 시간 애매하다. 아, 다 못 들어가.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그죠? 네.
좋다.
깨면 대충 9시 전이네. 그러면 뭐 그래 늦을 것 같지도 한데 괜찮아요.
좋다.
관측 대기.
열비 얼마지? 맹 1700 정도 하네. 이시스.
오. 우후. 아니 이 노래는 승리.
<laughs>
<laughs>
아, 오늘 컨디션이 영 별로네. 아, 이것도 맞아야 돼. 같은 거.
못하는 게 뭔데.
네. 이거 제대로 패면 1딜탐 나올 텐데 그냥 기다리라 하죠. 벌써 20% 이상 깐 거 보니까. 아, 그러니까 저희가 제대로 때리면 1딜탐 될 텐데. 예, 그러니까 그냥 대기하러 하죠. 이제 딜하고 나왔어요. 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뭐 들어갔다 나와도 되고 뭐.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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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저희 이시스 가요? 그리?
아니, 가지 마세요. 저 이제 깨요.
좋지. 원투 안 나는데?
나요, 나요, 나요. 이 정도면 짤딜로 잡을 수 있어. 응.
<coughs> 야코마야 하면 되겠다. 우엉이 바위에.
우와, 존나 맞았다.
아, 생원 있네? 아니다, 꽝이 사면 되겠다.
개꿀. 아이, 24줄, 24줄. 잡았어.
<coughs>
1, 2 낮 3, 4 밤. 요래하면 되잖아요. 1, 2피 낮, 3, 4피 밤. 네. 그럴까요? 그러면, 아, 맞네. 아니, 근데 락동님도 마이크 하잖아요. <laughs> 반갑어요.
바위에 올라가. <laughs>
가셨네.
이거 크리처 스위칭 해가면서 딜해봐요. 이거 훨씬 많이 때릴 수 있어. 네. 차요, 차요. 패턴 동안 차거든요. 예, 할 수 있어요. <laughs> 알아요.
부엉이 바위. 우흥.
홀리님 코마 하셨어. 좋아. 앞으로 한 번 더 주시겠다는 거죠.
우흥. 딱 좋다. 어, 좆됐다. 나 킥스 없는데? 아, 뒤졌다.
둘 다 죽었어. 도태다리. 그리고 커셔님 살아야죠. 어쩔 수 없어. 네.
딱, 딱. 어! 어? 뭘 모르겠다고?
제가 말할게요. 세모 S 슬러시 S클 R 마름모 세모 8 세모 O 8 닭발 S 마름모 닭발 클. 오케이. 격을 밀어줘야 그래도 딜이 좀 들어갈 텐데.
반대기.
말을 안 하네. 격 얼마나 걸려요? 깃털. 아, 이거 커션이 잘 뿌려놔야 돼요. <laughs> 지금 넣을까? 한번 다르게 뿌릴까? 네. 맞네. 그런 방법이. 네. 맞네요. 알뜰하게 쓰면 가능하다.
아이고, 좆됐다리. 밟을 게 없어. <laughs> 겼고. 또 밀었어. 밟을 게 없어. 가파도 무적기가 각성기라. 그냥 각성기라도 써버릴 걸 그랬네. 아이씨. 근데 격도 못 깼어요.
벽 실패했네.
네. 벽을 못 깼네. 딜이 안 나온다고?
여러분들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저 노래.
네, 남래님 못해요? 바꾸셈. 딜러 바꿔요. 2, 3파 딜러 바꿔가요. 우리는 대정원 가야 되고, 우선 이시스 관측은 그대로 들어가고,
확 올라갔다. 확 내려갔다.
잘못하면 터지겠는데. 일단 대정원. 거기 아예 딜러 바꿔가요.
아니, 왜 안 들어와, 홀리.
아, 나오셈, 나오셈. <clears throat> 손미님, 저희 대정원 해야 되니까 정리해서 보내요. 예, 되지 않아요? 빨리 깨야 돼, 이거. 아, 진짜 잘못하면 터지겠다.
섹스? 아, 진짜 토벌 터지는 건 진짜 에바지.
네. 아, 이게, 이렇게, 이럴 때 하필 또 대정원 한번 재입해갖고.
아, 문재인 씨발년.
깨긴 깼는데 좀 위험해요. 저희 또 관측도 못 밀고 2명 죽고 딜하고 이래갖고.
네, 입장했어요.
아까보다 짤딜도 좀 덜 박혔네.
야! 아파.
안 돼요! 안 돼!
아, 죽진 않아요.
됐다.
안 죽어요.
형님, 형님, 형님. 못하는 게 없노. 못 들어온 줄 알아야지.
그걸
나 참모총장이요. 뺑뺑뺑뺑.
진짜 와, 이거 좀 잘 돌아서 들어가면 한 번 더 볼 수도 있겠는데. 아, 투 한 번 더 안 쓸려 있는데. 여망, 여망.
음. 멍게이야, 이거 누구 잘못이노? 내가 볼 땐 증폭 안 한 퓨딜이 문제다.
<laughs>
왜 퓨딜이 증폭을 안 했노?
여망이 격대 딜을 못하는 것 같은데 패턴 몰라갖고.
아니, 격을 못하면 진짜로 딜 모자라는 거 아니면 답이 없는데.
아니 여망은 8초마다 코인 한 개씩 생기는데 메카드
씨발, 거의 그냥 게.
<laughs> 8초마다 코인이 한 개 생겨. <laughs> 거의 네메시스급이네. 냉가드 쓰고 나면 무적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관측 대기? 이시스 쿨 체크.
건대기.
예, 관대기 이시스 쿨. 아, 10초면 갱미샘. 딜탐에 쿨돔. 시간 없음. 지금 이시스 파티가 격전지 가세요. 이거 그러면 저희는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시스 들어가 있는 파티가 관측 가야 되죠.
우리 이시스 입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지금 이시스 파티가 관측이고 방금 관측된 파티가 격임.
우리 이시스.
이거 우리가 35분 까고 입장킬 하면 돼, 저거.
좀. 네, 이거 빡딜하고 입장킬 해야 됨.
입장킬하고 입장킬.
집중해서 합시다.
근데 웃긴 게 이거 아직 35분밖에 안 됐어.
저지가 스무스해야 돼.
기분 좋다. 어?
네, 전 낮이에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파이팅. 자, 지금 진짜 위험하다, 이건.
누가 거짓말 쳤는데? 거짓말은 그짝 놈들이 많이 하는 거 아닌가?
할수 나오면
동이야?
마법. 자, 제가 말할게요. 닭발 S 슬러시 S클. 닭발 S 세모 P. 닭발 클. 닭발, 닭발.
야,
오케이. 슬러시 S 마름모 세모 R S. 오케이.
야, 은우야. 내 아바타 보면 생각나는 거 없냐? 그래? 모르면 됐어.
<laughs> 낙태 펀치.
어이, 씨발, 백방 개뚜 때리네. 나는 분단 못 났는데.
이탈.
그냥, 우승. 아, 이거 우리가 깨겠네.
<clears throat> 제대로 딜하면 40% 이상은 까니까요. 저희 클 될걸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한 10분이야.
근데 격을 밀어줘야 돼.
야, 이 새끼야. 아, 백방 맞았어. 개 같은 새끼.
벽 못 밀면 좀 애매해.
벽 지금 50%예요.
지금 밀면 안 돼. 지금 밀면 안 돼. 지금 밀면 안 돼. 절대 안 돼.
밀라는 게 아니라 밀 수 있냐는 거예요. <laughs>
나 왜 이렇게 배빵 펀치 개 많네?
아, 나 또 맞았어. 아, 또 때리네, 미친놈이. 전우다. 길막, 길막, 길막.
아, 때리지 말자, 이거.
아, 넘겨요. 넘길까요?
때리지 말자.
오케이.
예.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스킬 아껴야 돼.
이거 다 될까요, 지금?
안녕하세요.
됐는데 격이 아직 안 될걸요?
<clears throat>
돼요? 밀어요, 밀어요, 그러면. 저 다 됐어요.
벽 아직.
아직이라잖아요, 봐요. <laughs>
지금
빈자리를 찾아라. 여기다!
밀게요, 벽.
네, 미세요, 미세요. 방크랬다. 올렸어요.
잡았네.
잡았어요. 수고용. 야, 이 빡 제대로 딜하면 50% 가네, 우리.
50% 넘게 빠졌대.
네.
볼카 한 개만 더 줘.
짤들이.